뭐가?
물 좋아. 아직도 깜깜합니다. 지금 여섯 시인데 이제 막 해가 뜨고 있습니다.
서머타임을 좀 일찍 시작해야 될 것 같아.
왜?
해가 너무 늦게 떠.
<laughs> 현장에 왔고 이번 현장의 view가 미쳤습니다. 완전 블루마운틴에 온 것 같은 view. 끝장나죠? 이건 숲속 view고 얘는 이렇게 각자 수영장을 하나씩 가지고 있어요. 그리고 보통 집들이 이, 삼 층은 기본. 이 집은 사 층입니다.
It's gotta be against the law to look this damn good. Cause baby, I feel real good and I wish I would. It's gotta be against the law to look this damn good.
오늘도 저희의 나와바리에 왔습니다. 이거 먹을 겁니다. 저희는 일단 동전을 넣으러 왔습니다. 은행에서 이제 제일 시끄러워집니다.
이 구역에 미친놈.
<laughs> 이거는 내가 다 골라줘요.
아!
호주에서 동전을 모아야 하는 이유. 사백삼십 불.
그리고 세 개만 시킬까 했었는데. 아, 나는 이거 너무 맛있어.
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목요일. 오늘 진짜 추워요. 무려 십사 도, 이십이 도까지밖에 안 올라간다고 합니다. 진짜 겨울이 찾아오고 있는 것 같아요. 지금이 딱 제가 좋아하는 날씨긴 한데 여행 오는 분들한테는 비가 많이 와서 좀 짱나는 그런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일단 빨리 출근 준비를 해보겠습니다. 출근 준비 완입니다. 좀 추워서 두껍게 입어봤어요. 여기다가 자켓도 하나 입을까 하다가 그것까지는 좀 아닌 것 같아서 이렇게 입고 나가려고 합니다. 다녀오겠습니다. 완전 가을 날씨.
Saturday special, Saturday special. You know what I'm saying? Stress or upset you. Don't know how to rest.
어, 탁월한 선택이었던 것 같아요.
Uh, what? Saturday special. Uh, maybe we could be friends more. I got a job, but I be free on the weekends for sure. I ain't shallow, rather hop in your deep and me and more. She a sure shot up to the thing to lean on. Uh, I don't take a thing too light, so
오늘은 금요일이고 웬 갑자기 후드냐 하실 수 있는데 진짜 날씨가 갑자기 너무 추워졌어요. 일교차가 엄청 심해졌고 지금은 십팔 도입니다. 가을이 갑자기 짜란 하고 와버렸답니다. 그래서 평균 기온이 되게 이런 상태입니다. 삼십 도를 잘 안 넘는? 그래서 집에서도 추워가지고 지금 오전 내내 발코니 문 열어놓고 환기하다가 추워서 닫았어요. 발 시려워가지고. 오늘은 금요일인데 일하기 싫어서 일 안 한다고 그랬고 <laughs> 그래서 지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좀 민기적거리다가 편집하고 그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커피 한 잔 마시면서 뭐 먹으려고 유튜브 보면서.
you be doing your thing. I know you right. Been a minute since I met you by now. I know you right. Like a motherfucker.
아니 글쎄 곽튜브님 유튜브에 다비치가 나왔더라고요. 저 강민경님 유튜브를 되게 애청하는 시청자로서 열심히 또 봤습니다.
Fuck what they saying. I hold you tight. Told the world I need a break like a drum roll. Uh, plus you got enough soul.
아침부터.
I speak and my tongue goes a mile a minute.
저도 그렇게 여행하면서 재밌게 찍고 싶은데 제 여행 영상은 되게 잘 조회수가 안 나와서 여행 가도 영상을 잘 안 찍게 되더라고요.
And mind your eye didn't. We already crossed paths before.
좀 여행 영상으로도 키워보고 싶은 생각이 있어서 누가 여행 간 영상을 되게 열심히 찾아보는 편이거든요.
You got an attitude, but that's your style. Maybe if I could get up in your latitude somehow, the past back where it belongs for now.
그래서 나중에 여행하면서 보고 싶어요. 그래서 오늘 아침에도 그런 거 하나 보겠습니다. 공부만 살필. 인생이 이렇게 공부의 연속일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?
이렇게 남들은 어떻게 영상을 찍나 이렇게 봐야 돼요. 봐야지 늡니다. 왜 이렇게 시끄러워? 소시지가 되고 혼자 치즈 싸워갖고
Uh, <laughs> I used to punch the clock, taking lunches in a box, crunching numbers, will I make it to the top?
진짜 한 하나마도 싸울 수
I've been frontin', I ain't even had.
지금은 한 시 반 정도. 저는 뭔가를 좀 먹어볼까 합니다. 제가 전에 이 카메라를 좀 떨어뜨렸던 적이 있는데 근데 지금 엄청 카메라가 막 꺼졌다 켜졌다 막 무서웠어요. 돈 없는데. 바게트에다가 페스토 소스 발라서 먹으려고 합니다. 이렇게 잘라가지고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에어프라이어에 돌려 먹으면 다시 촉촉해지더라고요. 좀 사용하는 방법이에요. 그래서 에어프라이어를 좀 바꾸고 싶기도 하고 한데 좀 가성비 있는 거를 못 찾고 있는 중입니다. 돈 쓸 생각은 얼마나 잘하는지. 페스토 소스를 바르고 치즈를 얹고 아! 하겠습니다. 좀 멋은 없지만 이렇게 먹겠습니다. 무슨 죄 먹는 거밖에 영상에 안 담기는 것 같긴 한데 인생이 그렇죠 뭐.
Weekend I forgot got heat. I need a drop if I'ma ever get up and out of this spot. God, Fridays are so-so, Sundays I'm low those, Mondays are fun crushes like cold flow. Girl, you keep me.
굿모닝입니다. 오늘은 주말 아침이고 오늘 돌잔치가 있어서 지금 씻고 나왔어요. 오늘 좀 일찍 가서 도와주기로 해서 완성입니다. 좀 딱 맞춰가겠다. 오늘 아주 예쁘게 차려입었다고요. 이렇게 갔다 오겠습니다. 안녕.
안녕.
은빈아 걸어! 걸어와! 그렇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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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파이브! 하이파이브! 은빈아 이모 하이파이브! 하이파이브! 야!
한 번 생각했는데 안 하네.
나 롱블랙 마셔야지. 아이스 롱블랙.
어, 네. 바람 소리 그거.
귀엽죠? 유튜버들이 많이 쓴대요.
진짜.
단단하진 않아.
완전 괜찮네요.
맛있지? 먹어볼래?
그래.
라떼인데 bean이 라즈베리 캔디?
뭐 살짝 뭔 맛인지 알 것 같아.
어, 어.
이건 어때?
이거 약간 산미 좀 세.
아, 약간 시큼한 먹어볼래? 뭔지 알 것 같아. 어머니 한번 드셔보실래요?
음, 정신이 번쩍 드네.
산미가 좀 세. 어.
커피 안 좋아하세요?
지금 돌잔치를 갔다 왔습니다. 시간은 다섯 시를 향해 가고 있고 오늘 답례품은 이거. 한국에서 무려 공수해온 답례품이래요. 음, 패키지부터 한국스럽지 않나요? 역시 한국이 이런 게 짱이에요. 한국 가서 살아야 돼. 이거 봐, 다 한국에서 해오잖아. 뭐하러 비싸게 한국에서 해오냐고. 한국 가서 살면 되지. <laughs> 이, 이거 보세요 여러분.
어이가 없네.
너무 귀엽죠? 핸드 워시. 그 다음에 핸드 타월. 재질도 좋다고요. 이거 이제 갈고 이걸로 해놔야겠습니다. 이거를 걸면 이것도 딱 이렇게 이런 거 탁 있고 어디 가져갈 수도 있고. 와, 이건 진짜 비쌌겠다. 이 무거운 걸. 택배비가 얼마야.
그러니까.
제가 이번에 한국에서 택배를 받았는데 동생 청바지랑 뭐 옷 조금이랑 제 화장품을 받았는데 글쎄 백오십 불을 냈단 말이죠. 택배비도 너무 비싸고 그렇습니다.